오르골처럼 감미롭게 오늘의 마지막 아티스트 소개합니다. NCT 드림입니다.
We don't get to follow the rules. Yeah, we play 'em. Let's go. Y'all ready for this? Hey, y'all ready for this? 경희대 what's up?
뭘 고민하는데 취해버린 줄 끌리는 걸 말해. 시간은 내 편인 건데 마이크처럼 난 무거운 come on dance dance. 시계 바늘 내 손에 맘대로 휘어버리는 way. Pulling up, pulling up, pulling up, say yo what's up. 알지 알지 마치 신처럼. 정원 위를 놀아.
너무 슈퍼한 놈이라 말이 많아. 너는 홀린 채 나만 따라올 거야.
느껴봐, 느껴봐. Make it right, make it right. Hit it.
Nowhere, nowhere, I'm that killer.
혼돈의 공간에 가는 질러.
잘 봐, 잘 봐봐, I'm that stunner.
Out, go, hey.
반전 같은 드라마 killer.
시시한 것들을 몽땅 버려.
Get your, get your, get your hands up, hands up. Out, don't panic.
우린 알자 자유롭지 너무나.
Make you want some, yeah.
Busy, busy, busy.
Let's go.
움직이나 이제 오늘지 흔들려도 뭐 괜찮지.
All good, going. What's it sound? What's it sound?
너무 슈퍼한 놈이라 말이 많아. 너는 홀린 채로 나만 따라올 거야.
Nowhere, nowhere, I'm that killer.
혼돈의 공간에 가려는 killer.
잘 봐, 잘 봐봐, I'm that stunner.
I don't panic.
반전 같은 드라마 killer.
시시한 것들을 몽땅 버려.
Get your, get, get your hands up. Out, don't panic.
우리가 누군지
It's alright, it's alright.
사랑이면 되는 사람들이야.
We get right, we
Yeah, right.
Flipping the beat, flipping the beat.
너무 쉬운 거야 질러. Let it all go.
No way, no way, I'm that killer. 혼돈의 공간을 가두는 killer. 척 바빠, I'm that stunner. Don't panic.
관종 같은 드라마 killer. 시시한 것들이 몽땅 버려.
Get your hands up. Go out, go bang.
바로 이어서
Let's go!
사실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 이해해.
남전한 거라 내게 말할 거지만 사실 오늘 아침에 그냥 너 생각한 거야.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하지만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이제는 나를 변화시킬 테니까.
Let's go! 몰래 몰래 다른 여자들과 비교 비교했지. 자꾸만 깨어지는 환상 속에 혼자서 울고 있는 초라하게 갇혀버린 날 보았어.
그렇지만 내 맘속에 너를 그려갈 거야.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면 널 향한 마음은 이제는 그쳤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리 같은 하늘 아래서 있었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있어 그래서 있고 그래 가는 연인들이 계시는 하지만 나를 너의 뒤에 있어야만 해. 나도 남는데 내 맘 너도 말고 있는 걸 알아. 이제 나도 지쳐서 하늘만 바라보는 수밖에.
내게 하늘이 열려 있어. 그래 그래 넌 내 옆에 서 있고 그래 다른 연인들은 키스를 해. 내가 너의 뒤에 있어야 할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하지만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이제는 나를 변화시킬 테니까. 머리 위로 비치는 하늘 바라보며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고쳐지마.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서 있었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보며 한 번 더 한 번 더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다시 널 사랑한다고 했지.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시 너 혼자 아냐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
에이.
아,
경희대.
네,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ummer in NCT.
안녕하세요, NCT드림입니다. 저부터 개인 인사할까요? 네, 경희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NCT dream 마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런쥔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지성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찬입니다.
경희대학교 반갑습니다. 천러입니다. 네, 이렇게 또 가을을 맞이해서 이 축제에 저희가 또 초대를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여러분 오늘 끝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됐나요? 아, 네, 또
지성이가 또 할 말이 네, 제가 또 할 말이 좀 있는데 경희대학교 하면요.
네.
혹시 여러분들 여기 CC 있나요? 있어요? 아, 왜 다름 아니라 사실 저희 엄마 아빠가 경희대 CC였어요.
와우.
정말 경희대학교가 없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저도 없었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도 진짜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고요. 오늘 한번 끝까지 재밌게 놀아봅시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네, 아, 그리고 또 되게 여기 이렇게 실제로 오니까 너무 분위기가 너무 예쁘고 좋은데요? 여러분 축제 잘 즐기고 있었어요? 저희 캔디랑 칠러도 잘 따라 불러줬어요? 그러면 우리 이어서 좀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좋죠.
여러분 바다 좋아요? 바다? 바다에 뭐가 있어요? 고래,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Yeah. Look around, 둘러봐도 온통 짙은 푸른빛 까만 밤 마치 깊은 모래 잠수함시 먹먹함 속에 너의 모습이만 또렷해 어쩐지 나의 길을 드러나는 저 수평선같이 눈앞에 너를 두고서도 나는 또다시 그리워 너는 파도처럼 나를 삼키지 어찌
날 아득한 나의 바다 나의 꿈에 빠져 나의 너의
You ready? Let's go!
I will dive into you. I will dive into you. I will dive into you.
궁금해 네 맘 한가운데 나는 어디지? 표류해 모르는지 한번 가보는 거지. 막막해 가끔 네 마음의 끝은 어디지?
Yeah!
어디지? 심각해 낯설지는 바람마저 질투해 빗변에 내려앉은 달빛도 너에게 그보다 더 가까이 내가 곁에 있으네 가까이.
You and I 너 유일한 나의 너의 노래
다 같이 손머리 위로! Everybody! You ready? 다 같이 1, 2,
I will dive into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To you, to you, to you, yeah.
Let's go!
I will dive into you. Swim down to the love you love again. Swim down 네 안에서 난 꿈을 꿔.
One!
I will dive into you.
파도난 바다 위에 내 발에서 몸을 기대.
외로움
이 밤에 나 찾아 헤맸던 건 너였음을 이제는 나 알 것 같아. 네가 날 숨쉬게 한단 걸 yeah.
너에게 너의 안에 너를 향해 가.
Say what?
I will dive, I will dive, I will dive into you. I will dive into you. I will dive into you. Swim down through the 바람에. Swim down 네 안에서 난 꿈을 꿔. I will dive into you.
You and I 나의 바다 보관하고 I will dive into you.
예. 감사합니다. 계속 넘어가 볼까요?
바로 이어서.
Let's go. Let's go.
Shout out to 경희대.
이유 별거 없지. 눈 감아보면 내게 제일 선명하게 떠오르는 바보 같은 걸 알지. 너는 저 멀리에 있는데 부족해 난 없지. 완벽할 수 없지. 흐트러져가는 소리를 뿐.
잃어버린 그 something 이 환상의 우리 I do anything to get back to you. You.
따라 불러.
Life is but a dream, we got history. I just wanna feel the chemistry, feel you next to me.
You know that I hate this distance, 'cause I'm just left to sing it.
Lonely harmonies, broken melodies. Don't take energy, I'm in ocean deep. I hate this distance and I hate seeing you.
I lay awake. 나의 머릿속엔 너의 목소리만 repeat. 멈춰지지 않지.
Oh, 알아. 네가 있기에 아름다웠던 나의 찬란한 순간 내 전부인 나 for you.
다시 되찾고 싶어 꿈을 바래지지 않기를.
공허해 너 없이 완전할 수 없지. 듣고 싶지 않은 소리뿐. 손머리 위로.
완성해 우리 I'll do anything to get back to you.
Let's go.
You.
Life is but a dream, we got history. I just wanna feel the chemistry, feel you next to me. You know that I hate this distance, 'cause I'm just left here singing. Only harmonies, broken melodies. 넌 에너지, I'm in ocean deep. Hate this distance and I hate singing. Broken melodies. I don't have it, but I'm flying. There's no perfect timing. This could turn into something. Let's turn it into something, yeah. Green light, ready to go. 달려가기 지금 내게로. 힘껏 뛰어들어 초록빛으로. I ain't scared no more. 난 너에게로 다시. We don't feel like take off. Keep fighting the black chair. 정말 배에게 던진 purple rain now. 희망의 절벽 끝에서 미소 I never die. I finally get back to you. Life is but a dream, we got history. I just wanna feel the chemistry. Hate this distance, just only harmonies, broken melodies. 멈춘 에너지, I'm in ocean deep. Broken melodies.
오케이. 여러분, 이게 우리 마지막 노래인데요. 마지막인 만큼 잘 따라 불러주세요. 여러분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Hello Future. Let's go! Let's go!
Big dreams and big thrills. Fly high 터무니없는 세상에 네 눈앞에 달려들고 있는 별 같아 불을 태워봐.
시작이라는 걸 넌 믿을 수 있겠니? 이제야 사랑을 한 것 같아.
Ready or not 가는 거야. 나를 믿어.
Soldiers knocking those down, yelling out.
전쟁 전쟁 같은 시간들을 모두 들어보내. 숨이 소리 지르 달려가 말아봐.
If you're walking with me, oh, Here we go, here we go.
Come on.
Satellite radio.
내 미래에 전해줘.
온 세상 저 광야 위로 후회 없이 사랑해. 기다렸어 어서 와. 어디든 we're coming together. 아무 걱정하지 마.
잡힐 거야. Hello future. 너를 만나 같이 더 빛나게.
On the way up,
아름다운 시간만 쌓자.
We going way up, we going on the way up, hello future. On the way up, hello future. 너는 좀 받게 됐어. 경계 비로 손을 맞대면 우리 너무 닮아 있어.
너도 찾게 되지, 결국 웃게 되지.
지금부터 운명이라고 해. Bang bang bang.
Fire, fire. 척한 연기 속에 살아남은 작은 꽃처럼 같은 시간 속에 너를 사랑하고 있어.
Straight back.
Here we go, here we go. 날개를 펼치고
또 꺾이고 보다 강한 너잖아.
또 다쳐도 Hey.
미래 너를 사랑.
Let's go.
기다렸어 어서 와. 어디든 we're coming together. 아무 걱정하지 마. 잡힐 거야.
Hello future.
너를 만나 같이 더 빛나게. 아름다운 시간만 쌓자.
We going way up, we going.
Hey, I'm tryna center me. Hey, will you center me? 흔들리지 않게 걸어 나아갈 수 있을지.
Too many cynical 거꾸로 갔던 내 좀비 그 어디쯤 너 기다리고 있을지.
멀지 않아 너를 봐. 내가 원한 모든 건 너뿐이라고. We are the we are.
첫 번째 여인 용기에 남은 잿더미 속에 Really back back 그리 멀지 않은 peace 아픈 시간이 반짝이를 바라고 또 원했지.
어디든 we're coming together. 아무 걱정하지 마. 잡힐 거야.
Hello future.
너를 만나 같이 더 빛나게.
On the way up, we on the way up.
아름다운 시간을 쌓자.
We going way up.
We going way up. 오직 너만이 내 미래라는 걸. Just looking to the stars.
Hello future.
날 기다렸어.
Hello future.
Hello future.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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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봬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오늘 너무 좋은 에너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NCT 드림의 에너지 잘 받아갔나요? 경희대학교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여러분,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 에너지를 드리기 위해 저희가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저희의 구호가 있는데 그 구호를 같이 하시는 분들은 저희의 행복을 같이 느끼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Your Dream을 하면 여러분들 같이 쩔어 주저 화이팅 하는 거예요. 두 번 할게요. Your Dream!
저 주저 화이팅!
Your Dream!
저 주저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